애국국민에게 이성적 판단을 구하는 선언문. 대한민국은 변화의 시대에 도약하느냐 정체하느냐 가름할 결정적인 상황과 그것을 선택할 결단의 순간에 놓여 있습니다. 불과 19일 후에 치르게 될 대통령 선거가 분수령이 될 것입니다. 아시다시피 선거는 미래의 대한민국의 운명을 좌우할 중요한 선거입니다. 절체절명의 위기 상황에서 이 나라를 구할 수 있느냐 없느냐 결정하는 선거로 그 어느 때보다도 치열한 선거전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대한민국이 더욱 발전하느냐 갈등과 혼란 속에 정체되느냐 위기의 순간입니다. 우리는 남북 통일을 이루어야 할 과제가 있으며 세계 인류 사적으로 피할 수 없는 인류 중흥의 중대한 책무를 어깨에 짊어지고 있습니다. 뻗어가는 한류 문화 확산과 AI와 로봇 등 4차 산업 기술과 철학 지식 사회를 우리나라와 국민이 선도해 나가야 할 중대한 사명과 목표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국민은 시대 상황과 여러 가지 국제정세를 제대로 대처하지 못하다가 나라를 잃고 36년간 뼈아픈 식민 통치를 겪었고 6.25 전쟁으로 폐허가 된 속에서도 우리도 한번 잘 살아보시를 외치며 새마을 운동 정신에 따라 전 국민이 일치단결하여 최극빈국에서 10대 경제강국을 이룬 위대한 나라, 위대한 국민입니다. 세계 인류 공동체를 이끌 우리 국민 정신세계의 성장과 발전, 제4차 산업사회와 철학지식사회를 선도할 도약과 혁신을 계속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감사합니다. 대한민국의 성장과 경제발전과 아울러 도덕적 수준도 세계의 어떤 모범 국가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정직하고 공명정대한 나라가 되어야 합니다. 이런 국민을 통합철학 방향성을 갖게 하고 인류의 공동체 문화를 선도하며 자유남북 통일의 기반을 완성하는 데는 사회적 갈등을 해소하고 국민들의 정치의식과 소양이 높아져야만 하겠습니다. 따라서 국민의 정치의식을 서양 철학과 동양 철학으로 통합적으로 수용하여 우리 역사와 철학이 새롭게 거듭나야 합니다. 이를 위한 새로운 대한민국 국민 철학과 정신세계를 성숙시키고 우리 정치세계도 1등 초선진국 철학과 문화를 정립해야 합니다.
법치국가에서 법은 특정인을 위해 만들어져서는 안 됩니다. 만인에게 공정하게 집행되어야 합니다. 공정과 상식이 통하는 사회를 이루어야 합니다. 오로지 돈만 앞세우는 사회는 장기적인 발전도 없고 건전하지 못합니다. 오늘날 같이 계속 사회적 갈등이 증폭되어서는 안 됩니다. 외골수적이고 투쟁적인 정치의식에서 시급히 벗어나야 합니다. 대한민국 국민이 서로 단합하고 미래를 보면서 세계 1등 초선진국으로 도약할 원대한 꿈을 이룰 때입니다. 저출산, 고령화 위기를 해소하고 청년 실업 문제를 해소하면서 노인들의 일자리 문제와 빈곤 문제도 함께 해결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러한 희망과 큰 기쁨을 국민에게 선물하고 도덕과 철학적 정치의 도약과 지혜로 혁신적인 정치 성과를 이루고 국민과 함께 기쁨으로 노래할 대통령 후보, 서민과 약자들과 함께 울고 있을 수 있는 후보, 말과 행동이 일치하는 정직과 신뢰, 신의 있는 행동이 뒤따르는 후보, 약자에 대한 배려의 리더십을 보여주는 그러한 대통령이 나오길 간절히 기대합니다. 그런 후보가 누구겠습니까?
김문수! 김문수! 김문수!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번 이제 제4단체 대표단을 이제 대표하는 이제 단체의 대표단들은 사단법인 한국공공정책평가협회 회장단인 중앙회 부회장 양성일, 그 다음에 부회장 선계훈 총경과 서울시 회장 김창도 박사, 부산시 회장 박재홍, 그 다음에 국토환경기술원 이종선 원장과 국제협상전략연구소 이종성 소장, 이렇게 이제 대표단들입니다. 오늘 이 행사를 참석하기 위해서 우리 박재훈 부산 회장님은 손수 차를 몰고 운전을 해서 지금까지 왔습니다. 인사하시고 부산. 그 다음에 우리 양성일 회장님은 창원에서 이제 열차를 타고 지금 합류하신 겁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국제협상연구소의 이종선 소장님. 그리고 오늘 우리 박현진 기자님께서 오늘 또 이게 이 자리를 빛내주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박수로 받아주십시오. 앞으로 19일 남았는데 여러분들이 어떤 선택을 하고 어떤 행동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 나라의 운명이 좌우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